굿모닝 티비 크루. 저희는 다시 산마리노에 도착했습니다. 일 차 접종을 마치고 백신 이 차 접종을 하러 왔는데요. 저번에 일 차 접종했을 때 약간 정신이 없어가지고 자세히 어떻게 되는지는 못 보여드렸어요. 오늘은 브이로그로 어떻게 백신을 맞으러 가는지 이런저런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루시 그리고 마크랍니다. 이 작은 캠핑카는 튜비예요. 저희 여정은 한국에서 시작해 러시아, 몽골을 운전해 지금은 유럽에 있답니다. 전 세계를 횡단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 함께 횡단 여정을 해볼까요?
저희가 그 백신 그 예약이 아침 열 시 이십오 분? 이십오 분이라서 빨리 떠나야 돼요. 걸어서 가야 됩니다. 그나저나 오늘은 진짜 폭염입니다. 지금 아마 <laughs> 뉴스에 나오긴 할 텐데 유럽이 진짜 엄청 더워요. 오늘은 최고로 더운 삼십삼 도입니다. 지금 땀이 완전 번들번들 <laughs> 장난 아니다. 산마리노는 산 위에 있기 때문에요. 병원까지의 거리는 그렇게 멀진 않지만 계속해서 등반을 해야 됩니다. 엄청나게 올라가야 돼요. 오늘은 또 폭염, 오늘은 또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렇게 우산을 챙겼지만 마크나 저 둘 다 얼굴이 벌겋습니다. 한 아, 가다가 중간중간 쉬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Alright. 여러분, 아까 올라온 길은 진짜 그거였습니다. 에피타이저. <laughs> 메인 코스가 앞에 남아있어요. 지금부터 완전 경사로가 급한 길을 갈 건데 제가 땀을 너무 많이 흘리고 너무 더워가지고 약간 살짝 어지러운 거예요. 그래서 잠시 휴식도 취할 겸 약간 아이스 타입 해가지고 물티슈가 있어가지고 이거 하고 나면 좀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고 나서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곳이 그 메인 빌딩이고요. 여기 병원 안으로 들어가서 왼쪽으로 꺾으면 작은 창고가 있는데 그곳에서 백신을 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 사람당 오십 유로를 내면 되고요. 돈을 지불하고 나면 영수증 같은 걸 줘요. 그 영수증을 들고 밖으로 나와서 백신 센터가 있습니다. 백신 맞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 가서 백신을 맞으면 됩니다. 아, 일단 백신 오늘 맞을 거니까 가면서 어디서 백신 맞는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메인 빌딩에서 나와서 여기 터널을 지나서 오게 되면 여기 주차장으로 뚝 하고 나옵니다. 여기에서 조금만 지나가게 되면요, 백신이라고 하는 사인이 있는데요. 그 사인에 따라가면 되거든요. 제가 걸어가면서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걸어가다 보면 이렇게 백신아 부인의 here, 여기 이렇게 사인이 되어 있어요.
Я на вторую дозу стоят. Ну не знаю, сейчас выйдет тетка как.
여러분, 백신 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아, 도착해서 빌딩 안에 들어가 봤는데요. 이미 사람들이 줄을 서 있더라고요. 어, 원래 예약 시간보다 좀 일찍 왔어요. 저희 예약이 열 시 이십오 분인데 열 시 오 분에 도착을 했고, 아, 일 차 백신을 했을 때 이거 아이에스에스, 어, General Information Consent Form and Health Information이라고 해서 백신 맞기 전에 자기의 symptom이나 증상 그리고 자, 자신 정보를 적는 그 양식 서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두 번째 이 차 접종에도 필요한지 모르겠지만 일단 <laughs> 잡았습니다. 잡아가지고 미리 적어 놓으려고 해요. 혹시나 필요하다 그러면 바로 내면 되니까. 여러분, 폼은 다 작성을 했습니다. 뭐 여-, 열이 있는지 뭐 기침을 하는지 이런 증상들을 물어보는 칸들이에요. 저희는 없기 때문에 다 no로 체크를 했고 이제 기다리고 부르면 이제 백신 맞고 끝납니다.
Come? No, non lo so, io lo scrivo.
Scrivi, ok. Okay. I gotta relax. Second dose? Yes, second dose.
That's the same person.
Okay? Okay. This one is a little bit hurt than last time. Oh my god. <laughs> Yeah, we got the certificate. 여러분, 저희는 second shot을 맞았습니다. <laughs> 그 아침에 왔어요. 근데 이제 어느 나라에서도 그렇겠지만 현재 의료, 의료 쪽에 근무하고 계시는 분들이 좀 코-, 힘들어 하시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약간 <laughs> 노래도 부르시고 서로 서로 이제 피곤함을 없애기 위해서 노래를 한다. 약간 우리 좀 피곤해서 그렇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그 아름다운 노래를 듣고 브라보도 하고 <laughs> 두 번째 접종도 마쳤습니다. 아, 십오 분 정도 기다려야 되고요. 십오 분 후에 괜찮으면 저희는 갈 겁니다. <laughs> 그리고 산마리노에서 백신을 맞게 돼서 진짜 다행인 것 같아요. <laughs> Good morning입니다, 티비 크루. <laughs> 저희는 백신을 맞고 여기에 그 의무적으로 백신 맞은 날, 그리고 둘째 날, 셋째 날까지 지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이 네 번째 백신 접종 후 사 일 차여가지고 떠나는 날입니다. 어, 떠나기 전에 여기 캠핑장이 어떤지 보여드릴게요. 엄청 엄청 큽니다. 일단 저희가 티비를 주차한 곳은 이렇습니다. 어, 이렇게 사이트가 나무 이렇게 해가지고 나누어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좀 큰 장소기도 하고 쭉 이렇게 해서 캠핑을 할 수 있는데 여기뿐만 있는 게 아니고요. 저기 밑에도 아래도 내려가게 되어 있는데 제가 걸어가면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Oopsie daisy. <laughs> Hi. <laughs> 여러분, 이곳은 dump station, camper service 공간이고요. 여기서 물 채우기도 하고 물을 버리는 곳입니다. 대부분 이제 알브이 motorhome을 들고 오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여기에 차를 대고 물을 버리고 여기서 채워서 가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캠핑장이 많다고 했는데요. 여기 쭉 가다 보면요. 여기에도 차를 댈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뿐만 아니고 여기 위에도 그리고 저기 위에도 있는데요. 캠핑장이 정말 정말 크기 때문에요. 제가 다 돌아다니면서 보여드리긴 조금 무리기도 하고 저기 올라가면 지도가 있으니까요. 제가 지도를 보여드리면서 어떤 시설이 있는지 어떤 게 있는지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일단 걸어 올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 부분은 화장실과 샤워실 다 있습니다. 여기는 손빨래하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손빨래가 싫다 하면 여기 안에 세탁기가 있기 때문에 세탁기를 사용해서 빨래를 할 수 있도록 해놨어요. 그 안에 화장실이랑 샤워실은 들어가서 보여드리진 않을 건데요. 그 이유는 지금 사람들이 쓰는 시간이어가지고 카메라를 들고 들어가기엔 좀 뭐해서 일단 안에는 보여드리기가 좀 그렇고 여기 빌딩에 화장실과 샤워실, 그리고 샤워실이 세 개가 있어요. 남자 여자 나눠져 있고요. 자, 빌딩 반대로 걸어 올라오면요. 다른 부분, 다른 시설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면 dump station, 화장실을 비우는 곳입니다. 이렇게 쓸 수 있도록 해놨고요. 여기는 야외 싱크대입니다. 여기서 설거지하면 될 것 같고요. 좀 귀여운 게 애기들도 <laughs> 설거지를 할 수 있도록 싱크대 단을 좀 낮춰놨어요. 귀엽죠? 이렇게. 여러분, 이쪽으로 오면 쓰레기통이 있고요. 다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좀 특이한데요. 처음 봤어요. 그 물병이라든지 페트병 같은 거 이렇게 넣고 이 핸들을 돌려서 찌그러뜨려 줍니다. 오늘 정말 덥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또 다른 캠핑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이게 제가 말한 지도입니다. 지도 <laughs> 보면 아시겠지만 여기 캠핑장이 엄청나게 커요. 지금 여기 약간 핑크색으로 된 곳이 캠핑, 그리고 motorhome, 그리고 campervan이 될 수 있는 곳입니다. 보시게 되면 다 걸어 다닐 수가 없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서는 뭐 캠핑카가 없다, 뭐 텐트가 없다 이러면 글램핑을 할 수도 있는데요. 뭐 예약을 해서 자신이 하고 싶은 사이트를 정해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좋은 점이 swimming pool이 있어요. 수영장이 있는데요. 근래에 지금 여기 산마리노뿐만 아니고 유럽이 그 폭염이라고 해야 되나? heat wave가 왔어요. 그래서 이 일 동안 삼십육 도를 찍고 있거든요. 지금 오늘도 역시나 해가 짱짱해가지고 제가 걸어 다니기에는 정말 힘들어요. 완전 따, 지금 땀이 완전 주룩주룩. <laughs> 그래서 이곳에 지내는 동안 차에서 지내면 좋지만 차 안의 온도가 더 올라가요. 차 온도 한 삼십팔 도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저희는 어떻게 이 폭염을 피했냐면, 여기 수영장 있다 그랬잖아요. <laughs> 그 수영장 여기 보게 되면요, 이렇게 수영하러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음, 여기 수영장은 캠핑장을 사용하는 사람뿐만 아니고 그 현지인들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요. 어, 산마리노 분들이 입장에서 그리고 애기들도 와서 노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제 티비에 짐을 싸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긴 아직까지 폭염이 끝나지 않았고요. 한 며칠 동안 더 그 온도가 높아질 예정이라서 저희는 산으로 올라가 조금은 좀 시원한 곳에 가서 캠핑을 하면서 지내려고 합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제노아에서 모로코로 가는 <laughs> 제노아에서 모로코로 가는, 어, 페리를 탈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페리를 타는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저는 이제 가볼게요, 여러분. 너무 더워요.
저희를 후원하고 있는 튜비 크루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어요. 크루분들의 응원과 후원이 없었다면 횡단을 계속하기 힘들었을 거예요. 아직 튜비크루에 합류하지 않았다면 지금이 딱 좋은 시기랍니다. 튜비크루에 참여하신 분들에게는 감사의 의미로 해외에서 엽서를 보내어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채널 멤버십에 올라온 마지막 영상도 확인해주세요.
저희 여러분, 차가 잠겼습니다. <laughs> We got stuck while I was like talking about this campsite because we decided not to do it because it's so foggy. I, I like the feeling of being in cloud. 차가 빠졌어요.
짠! 두시의 오늘 영상이 좋았나요? 좋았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는 저희가 영상을 만들고 그리고 응원의 메시지가 된답니다. 저희 채널이 처음이시라면요, 여기 이쁜 얼굴이 뜰 겁니다. 여기를 클릭하셔가지고 구독해주시고요. 그리고 제 옆으로 뜨는 영상들이 있을 거예요. 놓치셨다면 하나씩 클릭하셔가지고 봐주세요. 그럼 저는 안녕!